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삼십칠 라운드 천안시티와 부천에프씨의 맞대결입니다. 일단 반대쪽 바라보고 있는 천안시티 전환 성공합니다. 오른쪽에 이지훈 먼 거리 쏩니다.
야,
박스 오른쪽 이지훈 낮게 가운데 가운데 잘라놓고 왼발.
퉁가라!
와, 김영근 선방. 퉁가라 달려요.
퉁가라 배우 들어가죠.
이지훈 이지훈 직접 김영근
공격 흐름에 맥을 끊으면서 역습으로 갑니다.
반대쪽.
자, 와,
와, 퉁가라가 이기를 보내요.
블루투스라도 감지된 것처럼 이제 바사니를 부천이 와,
그러니까요. 그대로 쏩니다. 전반전에 바쁜 김영근 골키퍼입니다. 자, 오랜만에 바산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굴절 지나가요.
아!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진 않습니다. 바로 턴 김성준이 반대쪽으로 구대영이 쏩니다.
자, 열렸어요.
굴절입니다. 바사니 오른발 접고 다시 한번 바사니 왼발로 어렵게 올려요. 오, 박주호.
아하.
한지호가 올려줍니다. 뒤로 갑니다.
어, 프리더!
우와 우와 건져냈어요.
이야! <laughs>
장성재 장성재가 지키고 있습니다.
야, 자, 제이의 골키퍼가 있었네요, 천안.
카지 올라가는 박형진을 봤습니다. 박형진 한 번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열렸어요. 오른발. 아!
아!
오히려 구대영이 찍어줍니다. 안쪽으로 연결. 박현빈 그리고 못다 크로스바 크로스바.
와!
자, 그리고 핸드볼 어필 이상혁과 박현빈인데요.
네, 팔을 뒤로 뒤로 두고 있었습니다. 발로 뭔가 해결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뒤쪽으로 갑니다.
야, 이거!
불안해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김영근 정말 바쁜 하루입니다. 박현빈 끌었어요.
어,
퉁가라 퉁가라 김영근 다시 쫓아가요.
어,
가운데 끊었습니다. 그대로 쏩니다.
오!
오!
머리에 이미 한 번씩 도달했었거든요.
안쪽으로 갑니다. 헤더 정면이에요.
아하.
박창준 박창준 솔로 플레이 솔로 플레이 세컨 볼 골!
자, 박창준 솔로 플레이. 자, 아, 이게 됐어요.
박호민이 해결합니다. 여기서 박호민이 해결사로 나섭니다. 그 시간대 성남과 경기를 소화하고요. 최병찬 벗어납니다.
이야.
자, 열려 있습니다. 한 번 더 치고 가면서 낮게 백킥 골!
골!
이게 들어갑니다.
이지우!
이지훈! 부천의 희망을 꺾어버립니다. 이지훈!
그와 동시에 경기도 종료되면서 라스트 미닛 골이 됐습니다.